개인의 행동은 변화하기 어려운가? 이번 방송은 변화 단계 모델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변화의 기초가 되는 심리학은 매우 복잡하죠. 프로차스카와 디클레멘트는 변화 모델을 개발했습니다. 변화 단계 모델 또는 범이론 모델이라고 하는 이 모델은 보다 유익한 행동으로의 변화 과정을 기술하는 이론이 되겠습니다. 이 이론은 바람직하지 않은 행동에서 바람직한 것으로 이동할 때 사람들이 겪는 단계를 설명합니다. 이 모델은 사람들이 알코올 중독, 흡연, 심지어 운동과 같은 행동 문제를 어떻게 수정하는지를 이해하는 방법으로 개발이 되어 개인의 의사결정에 중점을 두는 의도적인 변화 모델이라고 하겠습니다. 이 모델은 사람들이 행동을 신속하고 단호하게 바꾸지 않는다는 가정하에서 작동이 됩니다. 오히려 행동의 변화, 특히 습관적인 행동은 주기적 과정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변화 단계 모델에 따르면 행동 변화는 다섯 개의 과정이 있습니다. 즉, 개인은 행동을 채택할 때 여러 단계를 거치며 행동 변화는 변화의 과정에서 발생이 됩니다. 행동 변화에 대한 가장 잘 알려진 접근법 중 하나는 변화의 단계가 되겠습니다. 원래는 금연이라는 맥락에서 이 모델이 개발되었지만 실제로는 모든 행동이 바뀌는 과정을 오 단계로 설명합니다. 즉, 변화 단계는 사전 단계, 계획 단계, 준비 단계, 행동 단계와 유지 단계가 구성이 됩니다. 이 모델은 개인이 변화의 다섯 단계를 거쳐 변화하는 것을 가정합니다. 또한 오 단계의 종결 단계를 추가해서 육 단계로 확장하기도 합니다. 변화의 각 단계마다 다른 개입 전략이 사람을 변화의 다음 단계로 이동시키고 이후 모델을 통해 이상적인 행동 단계로 이동시키는 데 효과적이죠. 행동 변화의 단계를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전 단계에서 수행할 것은 의식 향상, 극적 안도감, 환경 재평가가 되겠고, 계획 단계에서는 자기를 재평가하는 것입니다. 준비 단계에서는 자기 자신을 개방하고, 행동 단계에서는 조력관계, 여욱 조건화, 강화관리, 자극통제 등이 있습니다. 유지 단계에서는 사회적 평등화 과정이 있습니다. 이렇게 각 단계별로 이루어지는 것이 행동변화 단계의 모델이 되겠습니다.
변화 단계 모델은 사람들이 행동 변화를 겪는 방식을 이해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이 모델에서 변화는 점진적으로 발생하며 재발은 평생 동안 변화를 겪는 과정에서 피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은 초기 단계에서 변화를 기피하거나 반대하는 경우가 많지만 결국에는 행동 변화에 능동적이고 몰입적인 접근 방식을 개발합니다. 이 단계를 통해 다양한 속도로 진행되며 종종 여러 번 연속체를 따라 앞뒤로 움직이기도 합니다. 변화의 단계는 선형보다는 순환형으로 더 잘 기술될 수가 있겠죠. 이 모델은 행동 변화의 성격과 그러한 변화를 가장 잘 촉진할 수 있는 개입에 관한 가정에 기초를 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행동 변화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진행되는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으며 단계는 안정적이고 변화하기가 쉽습니다. 장단점을 고려해서 변화를 유도할 수가 있겠죠. 현실적인 목표를 설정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은 변화 과정을 촉진합니다. 변화의 특정 과정과 원칙은 발생 단계에서 강조될 필요가 있죠. 이러한 것이 개입에 관한 가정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행동 변화의 모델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방송을 진행했습니다. 다음 방송에서는 각 단계별로 어떠한 과정이 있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방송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구독을 신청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